이번 정류장은 큰고개 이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케이티 동대구지사 건너입니다.
This stop is Keumgogae.
호밀 전문 브랜드 한옥, 갓 만든 호밀빵을 전국 어디든 배송해드립니다. 백년가게 인증을 받은 한옥 베이커리, 백 퍼센트 국산 호밀만을 사용합니다. 호밀 전문 브랜드 한옥. 이번 정류장은 케이티 동대구지사 건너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평화시장 앞입니다.
This stop is K T Dongdaegu District Office.
두통, 어지럼증, 치매, 뇌졸중, 이명, 파킨슨병을 중점적으로 치료하는 강남 성심신경과. 강남 성심신경과는 다음 정류장 하차 시 궁전라벤더 바로 옆 이 층에 있습니다.
이번 정류장은 평화시장 앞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옥모네거리 일입니다.
This stop is Pyeonghwa Market.
M치과는 항상 당신을 중심으로 생각하겠습니다. 궁전 라벤더 맞은편 이 층 M치과를 이용하실 분은 이번 정류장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.